드럼 비트. 그럼 트랙을 하나 새로 더블 클릭해서 만들어 주시고
MixBox,
가상악기를 여셔야 되겠죠. 가상악기 열어가지고 sitala, 여기 보이죠? sitala. 저는 sitala를 쓰겠습니다. 여러분들 뭐 제가 가지고 있는 가상악기가 없다라고 하시면 그냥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가상악기 쓰시면 됩니다. 자, add. 요런 가상악기고요. 되게 심플하고 소리도 좋고 요 샘플러인데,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만약에 다른 샘플들 가지고 계시다 그러면 샘플 그냥 drag and drop으로 이런 데다가 그냥 셀에다가 갖다 놓으시면 그 샘플들을 바로 이렇게 연주할 수 있는 그런 가상악기입니다. 그 중에 일단 기본적으로 클래식 08이라고 TR808 느낌의 그런 요런 드럼이 기본 내장되어 있거든요. 요거를 사용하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sitala를 가지고 드럼을 녹음을 하고 싶은데요. 어떤 식으로 해야 될까요? 지금 요 그냥 재생만 해놓고서 건반 눌렀을 때는 이 테이프 모드라고 해서 여기 오토 모드라고 해서 오토 모드일 때는 재생할 때 내가 녹음하는 소리가 들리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여기를 한번 눌러주시고 한번 더 눌러주셔서 여기 요 마우스를 가져갔을 때 이렇게 recording mode monitor on, 여기 recording monitor on 회색으로다가 꽉 채워져 있는 이런 버튼일 때, 빨간 거는 오토고 이 회색이 나가 있을 때는 모니터링 안 한다라는 거고, 회색으로 가득 차 있을 때가 모니터링이 되는 겁니다. 이렇게 해 놓으셔야지 재생을 하면서도 여러분들이 녹음하는 소리를 들으실 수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가볼까요? 자, 준비. 이런 식으로 한번 만들어 봤는데 앞에 부분은 잘 못했고 뒤에 부분 중에 한번 볼까요? 자, 뒷부분 중에 보면 얘는 지워버릴까요? 그냥. 자, 너는 지우고 보시면은 지금 제가 지금 녹음하느냐고 메트로놈을 소리를 되게 작게 해놓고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메트로놈 소리를 제대로 못 들었더니 리듬이 많이 틀어졌습니다. 많이 틀어졌는데 일단 quantize를 하죠. 사실은 요 비트들이 이 강약이 있는 요런 비트들도 괜찮은데 샘플러나 아니면은 저 808로다가 드럼을 찍을 때 사실은 강약이 아예 없이 그냥 다들 똑같이 요런 식으로 quantize도 돼 있고 강약도 없이 그러니까 다 일정한 소리가 돼 있는 요런 식의 비트가 사실 많이 만들어지죠. 한번 다시 들어볼까요? 이런 식으로 직접 제가 건반을 연주해 가지고 녹음을 할 수도 있는데 사실 이런 힙합 비트 sequencing 할 때는 미디로다가 미디 요런 피아노를 창에서 직접 찍어 주셔도 괜찮습니다. 여기 하이햇 소리죠. 자, 이게 하이햇, 이거는 풋, 이거는 오픈. 자, 이게 close hi-hat이니까 close hi-hat으로다가 찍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더블 클릭하면은 이렇게 노트를 내가 원하는 위치에다 찍으실 수가 있고요. 요 한번 찍은 거를 Command D 하시면은 얘가 알아서 좀 반복을 해줍니다. 반복을 해주는데 잠깐만요. 요 반복하기 전에 만약에 한 이렇게 4개 정도 해놓고 4개를 같이 선택한 다음에 Command D를 하시면 좀 더 쉽게 반복이 되죠. 반복된 거를 Shift, 아니 여기 Command, 그러니까 컨트롤 누르시고 이렇게 쭉 당겨 오시면 이런 식으로 되고요. 자, 요렇게 된 것 가지고 보면은 지금 4분음표 단위로다가 하나씩 찍고 있죠. 일단 기본 8분음표 단위로다가 저는 찍고 싶어서 이렇게 두면, 자, 보시죠. 자, 이렇게 됐는데 여기에서 이렇게만 두니까 좀 심심하지 않나요? 심심해서 저는 조금 요게 이 16분음표들을 일단 몇 개 추가해 주겠습니다. 첫 번째는 놔두고 두 번째에다가 16분음표를 하나 추가해 주고 세 번째, 네 번째 놔두고 요쯤에다가도 한번 16분음표를 추가해 줘 볼까요?
16분음표 말고, 16분음표 말고 약간 trap 비트 느낌으로다가 여기에는 32분음표로 이 그리드를 바꿔주겠습니다. 그리드를 32분음표로 바꾸고 좀 더 넓게 보면 이 그리드를 32분음표 단위로 이렇게 볼 수가 있죠. 자, 여기서 이렇게 그리드에 맞춰서 해주면 여기가 좀 더 뜨르륵 하는 느낌, trap 비트에 자주 나오는 그 32분음표 연타 이런 느낌이 납니다. 자, 한번 들어보시죠. 이런 식으로 이런 느낌들 넣을 수가 있고요. 여기가 좀 킥이 너무 많은 느낌이 드는데요. 요걸 하나 없애고 오히려 요거를 처음에를 이렇게 두겠습니다. 요게 더 낫죠. 이렇게 뒤에도 여기도 16분음표로 해줄까요? 여기도 하나, 저기 같이 딸려왔네요. 여기 하나 이렇게 만들어주고 또 어디쯤 만들어줄까요? 요런 데에다가 요런 데? 아니면은 자, 여기 32분음표로다가 마지막 쿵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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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도 쿵쿵으로 해주고 여기도 쿵쿵으로, 아이고 저 뒤에 게 자꾸 딸려왔네요. 자, 얘만 여기도 쿵쿵으로 같이 가지고 여기를 32분음표로 줄여서 쿵쿵 할 때 따락따락 한번 해줘 보도록 하겠습니다. 에이, 요렇게 따락따락 하고 그 다음에 한 군데 더 넣을까요? 끝에쯤 가서 여기서도 한번 쭉 뚜루룩 하게 요렇게 해놓고 한번 들어볼까요? 이렇게 해놓고 들어보시면 이런 식으로 됐죠. 자, 이런 식으로 해놓고 코러스 부분, 일단 여기 verse 부분에 베이스랑 드럼을 만들었으니까요. 코러스 부분을 베이스랑 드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코러스 부분은 어떤 식으로 갈까요? 좀 화려하게 빠르게 가는 그런 베이스를 만들어 볼까요?
코러스 부분은 좀 빠르게 치고 달리는 듯한 느낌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운동할 때 듣기 좋은 어떤 비트를 만들려는 목적이니까 그런 식으로 한번 녹음을 해보도록 하죠. 근데 지금 메트로놈이 진짜 너무 조그맣게 해놔서 제가 헤드폰을 안 쓰고 스피커를 틀어놓고 하고 있어가지고 맞추기가 쉽지가 않네요. 자, 일단 요런 식인데 많이 틀어진 것들부터 일단 정리를 해놓고 quantize를 하겠습니다. 요 velocity 하는 거는 요 노트들을 보시면 요 중간에 요런 라인이 있습니다. 요 라인에 마우스를 가져가시면 이렇게 포인터가 바뀌죠. 요 포인터가 바뀌었을 때 클릭하시고 이렇게 조절을 하셔가지고 velocity를 마음대로 이렇게 이런 식으로 조절하실 수가 있고요. 그게 아니더라도 만약에 요 노트의 velocity를 조절하고 싶다 그러면 아래 요 velocity라고 쓰여 있죠. 요 velocity의 요 바를 잡고 위아래로 늘려주시면 또 여기서도 조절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만약 여기 요 velocity가 안 보인다 그러면 여기 눌러가지고 velocity라고 되어 있는 걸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 예를 들어서 뭐 모드 휠로 이렇게 바뀌어 있을 수가 있죠. 요 바뀌어 있으면 안 보이니까 여기에서 velocity 이렇게 선택해 주시면 이렇게 velocity bar들이 보이게 되고요. 그리고 여러 개, 아까 제가 하면서 말씀을 안 드렸는데 여러 개의 velocity를 한 방에 바꾸고 싶다 그러면 이렇게 같이 해놓고 같이 선택한 상태에서 이 아래로 내려오셔가지고 마우스가 이런 모양으로 바뀌었을 때, 마우스가 이 모양으로 바뀌었을 때, 자, 그대로 잡고 드래그 하시면은 다 같이 이렇게 움직이실 수가 있습니다. 그렇죠? 자, 이런 식으로 두고요. 얘네들은 다 베이스가 올랐는데 얘는 안 올랐네요. 그럼 얘네들도 조금 레벨을 맞춰서 올려주고 들어볼까요? 중요한 거는 이제 근음이 주구장창 울려야 된다는 게 좀 제가 아까 모드 작곡 말씀드리면서도 했었던 부분이고, 간단히 이런 식으로 하고, 자, 킥, 요 드럼도 한번 만들어 볼까요? 드럼은 어떤 식으로 하면 좋을지. 뚠뚠 뚜뚜뚠 뚜뚜뚠. 오히려 여기 베이스가 현란하니까 드럼은 좀 더 단순하게 한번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또 16분, 8분음표 단위로다가 quantize를 하면 되겠네요. 자, 8분음표 단위로 quantize를 해놨고 들어보시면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것도 사실 그냥 미디를 이렇게 찍어도 되는데 저는 그냥 녹음을 했네요. 자, 그래 놓고 여기도 똑같이 verse랑 느낌이 같이 가도록 이렇게 해놓을까요? 이렇게 해놓고 하이햇은 여기서는 하이햇을 이렇게 킥이랑 스네어가 좀 심플하게 가니까 오히려 하이햇을 조금 더 화려하게 어떤 식으로 갈까요? 따따 30분음표, 16분음표 그러면 8분음표 단위로 그냥 이렇게 자, 한번 들어보죠. 일단 이렇게 해놓고 또 하다가 좀 다른 것들이랑 합치면서 마음에 안 들면 수정하는 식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하고 이어서.